이제부터는 가족법, 친족상속법입니다. 사실혼 관계가 해소된 경우에도 법률혼 부부가 이혼하는 경우와 마찬가지로 재산분할 청구권이 인정된다. 그러나 사실혼 배우자에게는 상속권이 인정되지 아니한다. 가장 중요한 기초죠. 헤어질 때 같이 번 돈 나누자 재산분할은 됩니다. 살아있을 때니까요. 하지만 배우자가 죽었을 때 유산 내놔 상속은 안 됩니다. 상속은 족보, 혼인신고에 이름이 있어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돈은 나눠도 피는 못 나눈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다음은 중혼적 사실혼에 관한 판례입니다. 법률상의 배우자가 있는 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제삼자와의 사실혼 관계가 인정될 수 없다. 따라서 그 제삼자는 사실혼 해소를 이유로 한 재산분할이나 위자료를 청구할 수 없다. 이미 본처가 있는 유부남이 딴 살림을 차려서 사실혼처럼 살았습니다. 이걸 중혼적 사실혼이라고 합니다. 법원은 이런 불륜관계는 보호해주지 않아요. 나중에 헤어져도 재산분할 청구 못합니다. 물론 본처가 가출해서 혼인관계가 사실상 깨진 상태였다면 예외적으로 보호되기도 합니다. 재산분할 청구권의 제척기간에 관한 판례입니다. 이혼한 날로부터 이 년이 경과하면 재산분할 청구권은 소멸한다. 이 기간은 소멸시효가 아니라 제척기간이다. 이혼 신고 날로부터 딱 이 년입니다. 이 기간이 지나면 전 남편이 로또 당첨된 돈을 숨겨놨었다는 걸 뒤늦게 알았어도 청구 못합니다. 무조건 이 년 안에 소송 걸어야 합니다. 참고로 위자료는 불법행위 손해배상이, 손해배상이라 삼 년입니다. 이 년과 삼 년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혼에 따른 재산분할은 상당한 정도를 벗어나는 과대하고 부당한 부분에 한하여 사해행위가 된다. 따라서 그 상당한 정도를 초과하는 부분에 한하여 취소되어야 한다. 단 부인이 받아야 할 정당한 몫, 예를 들어 오십 퍼센트는 건드리지 못하고 그걸 넘치게 초과한 부분, 초과 부분에 대해서만 취소해서 뺏어옵니다. 유책주의의 원칙과 예외에 관한 판례입니다. 혼인 파탄에 주된 책임이 있는 배우자는 원칙적으로 그 파탄을 사유로 하여 이혼을 청구할 수 없다. 다만 상대방 배우자도 혼인을 계속할 의사가 없으면서 오기나 보복적 감정에서 이혼에 응하지 않고 있다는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허용된다. 바람피운 남편이 우리 사랑 식었잖아 이혼해줘라고 소송 걸면 법원은 기각합니다. 잘못한 놈이 먼저 끝내자고 할 자격은 없는 거죠. 유책주의. 하지만 부인도 남편 꼴보기 싫은데 단지 너 한번 괴로워봐라 이런 오기 심보로 버티는 게 증명되면 그때는 예외적으로 이혼시켜줍니다. 부부간의 계약 취소권에 관한 판례입니다. 부부간의 계약은 혼인 중 언제든지 부부의 일방이 이를 취소할 수 있다. 그러나 제삼자의 권리를 해하지 못한다. 단 혼인관계가 이미 파탄에 빠져있는 경우에는 계약을 취소할 수 없다. 금슬 좋을 때 남편이 여보 내 차 너한테 줄게 증여라고 각서 썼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부부싸움하고 야 그거 취소야 차 내놔 할 수 있을까요? 있습니다. 부부 사이의 약속은 언제든 취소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미 이혼 소송 중이거나 별거해서 남남이나 다름없는 상태 파탄이라면 그때는 취소 못합니다. 지켜야 됩니다. 일상가사의 범위에 대한 판례입니다. 부부의 일방이 일상가사에 관하여 제삼자와 법률행위를 한 때에는 다른 일방은 이로 인한 채무에 대하여 연대 책임이 있다. 일상가사 범위의 범위는 부부의 직업, 재산, 수입 등 생활 상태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해야 하나 통상적으로 식료품 구입, 월세 지급, 자녀 양육비 등이 포함된다. 그러나 거액의 금전 차용이나 부동산 처분은 일상가사에 포함되지 않는다. 아내가 마트에서 쌀 사고 카드 긁은 건 남편도 같이 갚아야 합니다. 연대 책임. 하지만 아내가 남편 몰래 친구한테 큰 돈을 빌리거나 집을 팔았다? 이건 일상가사 생활비가 아니므로 남편은 책임질 필요가 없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일. 사실혼. 재산분할은 되지만 상속은 안 된다. 이. 재산분할. 이혼한 날로부터 이 년 안에 청구해야 한다. 제척기간이다. 삼. 사해행위. 재산분할이 너무 많으면 초과되면 채권자가 취소할 수 있다. 사. 유책배우자. 원칙적으로 이혼 청구 불가. 오기나 보복일 때만 예외. 오. 부부간 계약. 언제든 취소 가능하지만 파탄난 뒤에는 취소 불가.